야, 메이야. 네, 함장님 말씀하세요. 여러분 가운데 케빈 있잖아. 근데 걔가 옛날 여친이 메이였대. 설마 너 보고 다시 고백한다거나 그런 거 아니야? 너 만약 케빈이 다시 프로포즈하면 받아줄 거야? 에이, 우리랑 대립하는 사람인데 받겠어요, 함장님? 그, 그래? 그러겠지? <laughs> 그, 어, 그럼 나는 어때? <laughs> 둘 다 좆같아요. 씨발! <laughs> 이번에도 크리스마스도 망했어, 씨발! 그래, 서펜트. 메이 박사는 이제 이 세상에 없겠지? 없습니다. 하지만 닮은 사람은 있습니다. 어디? 어디? 아씨, 나 고백해야 돼. 저번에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메이 박사 혼자 죽어서 고백 못했었단 말이야. 저기 네겐트로피의 메이라고 또 있습니다. 좋아, 안내해라. 근데 저번에 네겐트로피 일행과 양자의 바다에서 싸웠지 않습니까? 괜찮아. 사랑을 너무 쉽게 쟁취하면 싱겁잖아. 룰루, 오늘의 저녁은 순댓국밥. 뜨끈한 국밥 개꿀입니다, 메이 언니. 누구세요? 어, 안녕. 나 케빈이라고 하는데 나 기억나, 메이? 에? 씨발, 저 새끼 우리 고아원 친구들을 괴롭힌 장본인입니다. 이치의 율자 코어도 뺏어가고 웰터 안경도 뺏어가고 제레한테 몹쓸 짓도 하고 사쿠라도 죽이고 하여튼 쌍놈의 율자입니다. 그래? 아주 나쁜 새끼였구나. 제삼 율자의 힘을 써서 머리카락 부분까지 다 태워버려야겠네. 괜찮아 보이네, 메이. 됐어. 그거면 됐어. 그거면. 잘 살아줘서 고마워, 메이짱. 오, 나 너무 멋진 거 아니야, 그써? 오, 왜 카스라나인 저런 새끼들밖에 없어, 키아나? 몰라, 내 아빠도 병신인데 카스라나는 대대로 정신병 가본인가 봐. 오, 케빈 저 녀석 같은 오타쿠로서 가까이 야치다.